바로 전까지는 이제 간단한 값을 가지고 있고 실제 GPS 데이터를 가지고 해보자라는 거죠. GPS 데이터는 이제 관측 방정식, 아, 관측 데이터, 그 다음에 항법 데이터라고 했죠. 관측 데이터는 수신기에서 위성까지의 거리, 바로 이제 이게 됩니다. 이게. 이게. 그리고 항법 데이터는 예, 위성의 좌표죠. 그래서 여기 지금 보면 항법 데이터가 있는데요. 이거는 예, 정밀궤도력입니다. 정밀궤도력. 정밀궤도력은 십오 분 단위로 예, 위성의 일 번부터 삼십이 번까지의 X, Y, Z 좌표가 그냥 예, 제시가 된다라고 했죠. 여기 네 번째는 이제 시계오차가 되는 거고요. 예, 여기 지금 요거의 단위는 킬로미터 단위입니다. 그래서 어, 이육육칠 점 사팔구육이팔 킬로미터고요. 미터로 바꾸면 이육육칠 사팔구 점 육이팔 미터가 되는 거죠. 이게 X좌표, Y좌표, Z좌표. 그래서 이게 정밀궤도력의 예고요. 위성의 좌표라는 거죠. 그리고 바로 앞에 있는 게 위성에서 수신기까지, 수신기까지의 거리, 즉 여기에는 티에이비케이와 케이에이엔알인데 둘 다 우리나라 상시 관측소 측정 이름입니다. 근데 티에이비케이는 지금 좌표가 이렇게 주어졌죠. 그렇다면 얘가 뭐다? 기지점. 얘는 미지점. 이렇게 되는 거죠. 얘는 기지점, 얘는 미지점이 되는 거죠. 근데 여기 앞에 사라고 되어 있는데요. 여기 이제 관측 데이터의 일부분이에요. 일부분인데 여기 사라고 되어 있으니까 신호의 종류가 네 개다. Types of Observation. 그래서 관측 신호의 형태의 형태가 관측의 형태, 즉 신호 종류가 네 개를 지금 나타내고 있고요. 여기 엘원, 씨원, 엘투, 피투 이렇게 되는 겁니다. 여기서 지금 보면 소수 다섯째 자리까지 되어 있는데 실제로 유효한 것은 소수 셋째 자리까지만, 셋째 자리까지만 유효하고 요거 뒤에 있는 요 두, 두 숫자들은 신호의 세기를 나타내는 것들이 되겠습니다. 자, 요거, 요거의 단위는 다 미터고요. 예, 여기서 이제 요거는 사이클, 엘원 신호와 엘투는 아, 캐리어 이런 거라 있죠. 이런 거, 이런 거기 때문에 사이클이고요. 예, 좀 더 복잡한 관측 방정식이 되고요. 그 다음에 씨에이와 피투는 코드로, 코드를 가지고, 예, 이제 거리로 바꾼 이제 거리 데이터입니다. 그래서 요 씨원과 피투는 미터 단위예요. 미터 단위. 그래서 이이일이칠팔오일 점 팔구일 미터, 이이일이칠팔사팔 점 팔팔삼 미터 이렇게 되는 겁니다. 여기 문제에서 GPS 구 번 위성, 십이 번 위성, 십사 번 위성. 그러면 요거 지금 여기 보면 이천칠 년 구월 삼십일 영 시 영 분 영 초.
네, 영은 이제 여유, 여유를 위해서 배분된 값이고요. 여기 구, 요게 요때 아홉 대의, 아홉 대의 위성이 관측됐는데 일 번 위성, 오 번 위성, 육 번, 구 번, 십이 번, 십사 번에서 삼십일 번까지 위성이 관측이 됐다라는 거죠. 요 밑에 보면 똑같이 아홉 시 삼십, 아, 구월 삼십일 영 시 영 분 영 초 케이에이엔알 측점에서는 열한 대의 위성이 관측됐는데 일 번부터 삼십일 번까지 위성이죠. 그래서 여기 지금 보면 구 번, 십이 번, 십사 번이라 했으니까 구 번, 십이 번, 십사 번 위성이다. 여기도 구 번, 십이 번, 십사 번. 그럼 여기서는 어디에 있냐? 지금 이 구 번 위성이 하나, 둘, 셋, 네 번째에 있어요. 네 번째니까 하나, 둘, 셋, 네 번째. 요게 바로 씨 원 관측값이 되겠죠. 왜? 엘원, 씨원, 엘투, 피투 순서대로 되어 있습니다. 엘원, 씨원. 그렇죠? 그리고 십이 번은 다섯 번째, 여섯 번째니까 다섯 번째, 여섯 번째. 요 값들을 이용하게 되는 거죠. 뭐? 구 번 위, 요거는 구 번 위성과 티에이비케이 간의 거리가 되겠죠. 자, 위성 색깔을 바꾸세요. 이해를 잘 해야 됩니다. 구 번 위성과, 이게 이제 구 번 위성이라고 하면 구 번 위성과 티에이비케이 간의 거리가 요 값이다. 씨원에 의한 거리가 요 값이다 라는 거죠. 네. 이게 이제 티에이비케이라고 하면, 티에이비케이라고 하면, 네. 케이라고 하면 케이에이엔알도 있겠죠. 네. 케이에이엔알. 여기서도 구 번 위성이 이렇게 관측이 되는 거죠. 자, 그러면 밑에서 찾아볼까요? 이때 구 번 위성은 몇 번째냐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번째 위성이죠. 다섯 번째. 그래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번째. 요게 구 번 위성이라는 거죠. 구 번 위성과 케이에이엔알 간의 거리값이 요거다. 십이 번, 십사 번, 십이 번, 십사 번은 바로 요게 십이 번, 십사 번 이렇게 되겠죠. 네. 요거 한번 음, 써볼까요? 어, 엑셀에다 한번 잠깐 기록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구 번, 구 번 위성, 구 번 위성, 티에이비, 티에이비케이, 여기 티에이비케이죠. 티에이비케이의 값 이 사 칠 일 오 삼 사 공 점 일 공 공 이렇게 쓰면 된다고 했죠. 네.
셋째 자리까지 표현을 해야 되는데, 그럴 경우에는 셀 서식, 네, 셀 서식에서 숫자 셋째 자리까지 이렇게 나오죠. 그 다음에 어, 구 번 위성에 대한 케이에이엔알, K, 케이에이엔알, 네, 케이에이엔알은 여기 있죠. 케이에이엔알. 네, 요거의 값은 요가 이사오일이오일일 점 일칠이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구 번 위성도 할 수 있지만, 예, 몇 번 위성도 할 수 있어요? 예, 십이 번 위성, 십이 번 위성, 그 다음에 십사 번 위성. 예. 자, 십이 번 위성은 요거죠, 요거. 이사이일구팔칠 점 구일사. 십사 번 위성은 요거죠. 뭐에서의? 티에이비케이에서의. 여기에 이공오이삼일구이 점 사사오 이렇게 됐습니다. 자, 케이엔알, 케이엔알도 십이 번, 십사 번이 있죠. 해볼게요. 이이이 이공이사팔구 점 칠칠삼, 여기는 이공삼일오육사사 점 구칠칠 이렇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제 구 번 위성, 십이 번 위성, 십사 번 위성의 이제 관, 저 위성과 수신기 간의 거리값이 됐고요. 이제 뭐를 또 하면 되냐면, 자, 구 번 위성에 뭐가 필요한 거예요? 위성의 X좌표, 아, 위성 좌표가 필요하죠. X좌표, Y좌표, Y좌표, Z좌표가 필요하죠. 구 번 위성의 X좌표, Y좌표, Z좌표, 십이 번 위성의 X, Y, Z, 십사 번 위성의 X, Y, Z좌표가 각각 필요하죠. 자, 한번 보겠습니다. 표시를 해보면 구 번 위성이니까 여기 있죠. 피지 구, X, Y, Z. 그 다음에 또 뭐? 십이 번 위성 X, Y, Z. 십사 번 위성 X, Y, Z. 자, 이걸 한번 여기다가 써보겠습니다. 자, 마이너스 일구팔팔공 점 이, 아이고, 요거 이제 미터 단위죠. 여기도 미터 단위이기 때문에 여기도 미터 단위로 하려면 이이칠 점 팔팔사 이렇게 해야죠. 그래야 미터 단위죠. 여기에 있는 이것은 이제 킬로미터 단위니까. 그래서 엔터 치고 y는 마이너스 일일구팔오 팔이오 점 칠이영, z는 일이사육일 사구육 점 삼오칠. 자, 십이 번 위성은 마이너스 일오칠삼
칠 이육칠 점 칠칠구.
그 다음에 어, Y좌표가 마이너스 일오칠일사삼구 점 공구육, 네. Z좌표가 이일, 아니, 이일사이공공이 점 삼공일. 여러분도 아, 따라서 엑셀로 한번 같이, 예, 이렇게 제가 쓰는 대로 한번 써, 써보기 바랍니다. 예. 자, 그 다음에 십사 번 위성의 X, Y, Z 좌표 십삼 마이너스 일공삼팔공구이일 점 공구영, 일삼구삼구오사사 점 구삼팔, 이공일사사육칠육 점 삼구삼. 네, 이렇게 됐습니다.
네. 그러면 지금 네, 이렇게 하는 게 조금 더 보기가 좋네요. 지금 구 번 위성에서 구 번 위성과 티에이비케이 간의 에, 절대측이. 어, 근데 티에이비케이는 우리가 값을 안다고 그랬죠? 네. 티에이비케이는 어디 있어요? 여기 이 값을 안다고 그랬죠. 그래서 티에이비케이, T, 티에이비케이는 값을 아니까 여기다 써볼게요. 이 값, X, Y, Z 값을 써보겠습니다. 여기도 복사, 컨트롤 C, 이렇게 해서 티에이비케이는 마이너스 삼일육칠팔삼삼 점 일사육, 삼구삼공삼구육 점 일칠삼, 삼팔팔오사일일 점 팔오구, 네, 이렇게 썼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한번 자 해보고, 자, 그러면 이제 어, 구 번 위성과 티에이비케이 간에, 이건 알고 있는 값이니까 구 번 위성과 티에이비케이 간의 음, 식을, 식을 구성해야죠. 식을. 자, 식을 한번 써볼게요. 자, 복잡하네요. 네. 구 번 위성과, 어, 구 번 위성과, 아, 위성의 좌표는 이거고, 그 다음에 티에이비케이는 이거고, 측정값은 요거죠. 네, 다시 한번 구 번 위성과 티에이비케이 간의 에, 절대측위 방정식을 구성하려면 구 번 위성의 좌표, 티에이비케이의 좌표, 그 루트는 그게 요거, 요 값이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자, 수식으로 한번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자, 에스큐알티, 네, 가로 열고 구 번 위성의 좌표 마이너스 일구팔팔공이칠 점 팔팔사 빼기 그 다음에 티에이비케이의 좌표 마이너스 삼일육칠팔삼삼 점 일사육 제곱 X좌표, Y좌표는 마이너스 일일구팔오팔이오 점 칠이공 빼기 어, Y좌표 삼구삼공삼구육 점 일칠삼 제곱. 네.
네, 이렇게 되죠. 그 다음에 Z좌표 요거에서 요걸 빼는 거죠. 자, 일이사육 사구육 점 삼오칠 빼기 삼팔팔 오사일일 점 팔오구 제곱. 네, 이렇게 되는 거죠. 네. 요것은, 네, 요것은, 어, 여기, 음, 네, 됐죠? 자, 요것은 얼마냐? 이것은 이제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식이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어, 좀 크네요. 음. 보면 X끼리 위성의 X좌표, 그 다음에 티에이비케이의 X좌표 수치, 위성의 Y좌표, 티에이비케이의 Y좌표, 위성의 Z좌표, 티에이비케이의 Z좌표. 네, 이렇게 해서 제곱, 제곱, 제곱 해서 루트하면 이게 우리가 알고 있는 거리 공식이잖아요. 근데 이게 뭐라는 거예요? 이게 이사칠일 오삼사공 점 일공구라는 거죠. 이게, 이게 이사칠일 오삼사공 점 일공구 이렇게 되는 거죠. 이렇게 하면, 예, 이렇게 하면 이제 구 번 위성과, 아, 구 번 위성과 티에이비케이에 대한 절대좌표, 절대측위 방정식이 하나 만들어지죠. 그 다음에 똑같은 방식으로 구 번 위성과 케이에이엔알 간의 절대측위 방정식을 또 하나 만들 수가 있죠. 자, 복사 한번 해보겠습니다. 요거 컨트롤 C, 그 다음에 컨트롤 V, 따닥. 네, 클릭하면 여기에서 위성의 좌표는 그대로인데 이번에 케이에이엔알은 요거를 모르는 거죠. 요거를 모르니까 이게 뭐가 되는 거예요? X가 되는 거죠. 그렇죠? 여기도 마찬가지. 예, 빼기 하는데 요 Y좌표를 모르니까 그냥 Y로 되는 거죠. 역시 모르니까 Z좌표가 되는 거죠. 요 값이 뭐라는 거예요? 요 값이 요거라는 거죠. 요거. 그렇죠? 예. 구 번 위성과 케이에이엔알 간의 관측값, 거리값. 그래서 요거 지우고, 아이고, 요거를 지우고 이사, 이사칠일 이오일일 점 일칠이. 예, 이렇게 해서 됐습니다. 간단하죠? 요게 케이에이엔알, 예, 요게 케이에이엔알에 대한 절대측위 방정식. 위에 있는 식은 티에이비케이에 대한 절대측위 방정식. 이거는 이제 숫자는 숫자, 숫자는 숫자. 이거 여기는 이제 엑스, 와이, 제트가 포함되어 있고 숫자. 자, 이거를 이제 한번 계산을 어, 해보겠습니다. 이게 결국은 요거에서 요거 뺀 거니까 여기에 S, Q, R, T 가로에 가로, 이거 빼기 이거의 제곱 이거 빼기 이거의 제곱, 이거 빼기 이거의 제곱, 네, 하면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이, 삼, 이, 어, 이거 셋째 자리까지, 네, 셋째 자리까지 써주면 이렇게 됩니다. 네, 즉, 요 값이 뭐냐? 요 값이, 네, 요거라는 거죠. 여기 첫 번째 티에이비케이의 루트에 해당하는 값이, 네, 요 값이라는 거죠. 그래서 요거를 이제 다시, 네, 정리할 수 있겠죠. 저거는 딱 해서 여기를 이만큼을, 어, 루트도, 어, 루트도, 어, 지우고, 지우고 뭐 이 삼 이 구 일 육 오 점 오 이 요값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 여기는 이제, 에, 이쪽은, 이쪽은 뭐가 되는 거예요? 오차라는 게 되는 거죠. 오차, 오차, 오차. 맞습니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요게 이렇게 바뀌는 거죠. 자, 요것도 한번 다시 써보겠습니다. 요거는 여기에 플러스 오차 이렇게 되는 거죠. 네, 이렇게. 네. 그래서 숫자, 숫자 오차, 루트는 이만큼의 오차. 그래서 이거에서 밑에서 위 거를 빼면 된다 이거죠. 이거에서 이거를 빼면 된다 이거죠. 자, 그러면, 어, 다시 한번 정리를 하면, 예, 어떻게 되는 거예요? 여, 여기에 들어가서 여기에서 뭘 뺀다고요? 예, 요거를 뺀다고. 이 삼, 이 삼, 이 구 일 육 오 점 오 오 이를 뺀다 이거죠. 그리고 이쪽에서 뭘 빼는 거예요? 예, 이쪽에서 요 값을 빼는 거죠. 요가. 요거를 빼는 거죠. 자, 여기, 여기다 놓고, 예, 빼기 뭐 요거 이 사 칠 일 오 삼 사 영 점 일 공 구 또 빼기 오차 이렇게 되는 거죠. 이렇게 이렇게 되는 겁니다. 요거에서 요거 뺀 거 여기다 썼고, 요쪽에서 요거 뺀 거를 이렇게 썼어요. 그러면, 예. 아이고, 이게, 음, 예. 폰트가 커서 이게 표시가 안 됐네요. 자, 지금 이제 표시가 됐죠. 그래서 요거, 여기에서 요거 뺀 거를 이렇게 쓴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는 이제 요게 약분, 약분이 되고요. 예. 요거를 이쪽으로 넘겨서 이거와 이거와 이거를 계산해서 여기다 한꺼번에 쓸 수 있겠죠.
계산을 해보겠습니다. 여기에 자, 먼저 뭐부터 해야 돼요? 요거. 요게 지금 어디에 있죠? 요거죠. 요거. 자, 빼기 이사칠일 오삼사공 이게 요거죠. 요거. 네. 자, 그 다음에 여기 마이너스 이삼이 이게 일 넘어가면 플러스로 되는 거죠. 플러스. 자, 그래서 플러스 그게 요 값이죠. 요거. 그래서 는 치면 이렇게 새로운 값이 나온다는 거죠. 어? 네. 이렇게 새로운 값이 나온다. 요 값이, 예, 그 값이 결국은 루트는 그 값을 써주면 되겠죠. 이렇게 정리가 되는 거죠. 네. 그래서 절대측위 방정식, 기지점에 대한 절대측위 방정식, 그 다음에 미지점에 대한 절대측위 방정식, 몇 번 위성에 대해서? 구 번 위성에 대해서. 구 번 위성에 대해서. 자, 그리고 요것은 뭐였어요? 이거를 계산한 값을 이게 여기다 쓴 거죠. 그 다음에 여기는 이렇게 해서 플러스 오차만 추가한 거고, 이거에서 이거를 뺀다. 정리한 게 요게 되는 거고, 최종적으로 오차 오차는 없어지는 거고, 숫자 숫자 숫자니까 이쪽으로 넘겨가지고 왼쪽은 루트는 요게 되는 거죠. 요게 구 번 위성에 대한, 예, 구 번 위성에 대한 무슨 방정식? 상대측위 방정식이다. 이거죠. 상대측위 방정식. 상대측위. 예. 그래서 지금 요 구 번 위성에 대해서 했는데 문제는 뭐였어요? 문제는, 예, 문제는 십이 번, 십사 번 위성에 대한, 구 번도 했지만 십이, 십사 번 위성에 대한 씨 원 관측값의 어, 방정식을 작성해라 하는 거죠. 지금 이렇게 이만큼 단계에 거쳐서 구 번 위성에 대한 상대측위 방정식을 구했어요. 그럼 여러분들은 십이, 예, 십사 번 위성에 대한 예, 상대측위 방정식을 구성할 수 있겠죠. 그래서 이렇게 예, 구성할 수 있을 겁니다. 아, 이렇게 하면 이제 상대측위 방정식이 끝나는 거고요. 아, 과제는 음, 구 번 위성 했으니까 십이 번 위성과 십사 번 위성에 대한 예, 상대측위 방정식, 최종 요거죠. 예, 상대측위 방정식을 한글로 또는 엠에스 워드로 작성해서 이클래스에 제출해주면 되겠습니다. 조금 어려울 수도 있는데요. 지피에스라고 하면, 지피에스라고 하면 지금 설명한, 오늘 설명한, 설명한 이 부분, 이 부분이 가장 큰 핵심이고, 이 부분을 그래도 좀 이해한다 라고 하면 이제 지피에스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어떠한 질문이 들어왔을 때, 질문이 들어왔을 때 충분히 답을 할 수 있다고, 예, 자신을, 자신 있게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아, 아까 오늘 이제 수업 시간에 어, 구 번, 십이 번, 십사 번 위성 중에 구 번 위성만, 구 번 위성에 대해서 어, 씨 원 관측값에 대한 상대측위 방정식을 우리가 음, 구성해 봤죠. 십이 번 위성과 십사 번 위성에 대한 이 십이 번과 십사 번 위성의 씨 원 관측값에 대한 상대측위 어, 방정식을 작성하는 겁니다. 그래서 십이 번, 십사 번은 예, 여기, 여기서부터 여기 아홉 개 위성이 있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번째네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번과 여섯 번. 예, 요 값을 가지고 하는 거죠. 예, 십이 번 위성, 예, 십이 번 위성과 티에이비케이, 티에이비케이 간의 거리가 요거라는 거죠. 예, 그리고 십사 번 위성, 십사 번 위성과 티에이비케이 간의 거리가 요거라는 거죠. 예. 마찬가지로 그 다음에 이쪽 케이에이엔알도 십이 번, 십사 번 있는데 요거는 예, 열한 대의 위성이 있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번째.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요 값과 요 값이죠. 예. 그래서 다른 색으로 한번 그려보면 십이 번과 케이에이엔알 요 값이 요 값이라는 거고, 십사 번과 케이에이엔알 값이 요거라는 거죠. 예. 자, 이렇게 여러분들이 음, 한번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강의를 설명을 어, 잘 들어보면 충분히 여러분이 어, 관측 방정식 할 수 있고요. 상대측 방정식 할 수 할 수 있고요. 아마도 A 플러스냐 에이 제로냐는 요 상대측이 방정식을 구성하느냐 구성하지 못하느냐에 조금 갈릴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어, 여기 씨 원 대신에 씨 원 대신에 이게 피 투 관측값에 대한 이렇게 바뀔 수도 있습니다. 예, 만약에 씨 원이 아니고 피 투 관측값이다 라고 하면 어떻게 해야 돼요? 요 값을 이용해야 되죠. 피 투, 여기가 피 투라고 되어 있으니까 이러한 값들을 이용해야 되는 거죠. 요게 피 투 값이죠. 근데 지금 여기 엘원, 씨원, 엘투, 피투라고 했는데 이게 만약에 여기가 피 투로 되어 있고 여기가 씨 원으로 되어 있다. 그리고 여기 문제에서 피 투 관측값이다 라고 하면 예, 이 값을 이용해야 되죠. 왜냐하면 여기 베스, 그 구성 자체가 엘원, 피투, 엘투, 씨원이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문제에서 이렇게 돼 있다 라고 하면, 이렇게 돼 있다라고 하면 씨 원 관측값에 대해서 상대측의 방정식을 작성하시오 이렇게 돼 있다라고 하면, 우리는 아까 이 값을 썼는데 지금 여기 구성에 이렇게 돼 있다고 하면 씨 원은 이쪽에 있다라는 거죠. 이쪽에 배치되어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요 값을 써야 된다는 거죠. 잘 판단을 해야 됩니다. 여기 씨 원이냐, 또 씨 원이 이쪽에 있느냐, 이쪽에 있느냐, 아니면 이게 피 투로 돼 있느냐, 그거에 따라서 구성하는 저 값이 좀 틀려지는 거죠. 예.